허니밀크라는 걸 한번 사봤어요. 여기 꿀인, 아 여기 여기 이게 이게 하트, 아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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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 벌 벌 있네 벌. 여기 허니 밀크 이렇게 돼 있죠? 자, 이렇게 생겼다고 하는데 되게 못생겼더라고요, 이 사람이. 자, 이미 개봉한 상태예요. 아까 먹다가 갑자기 떠올라서 찍은 거라가지고. 짜자잔. 되게 맛있어 보여요. 여러분도 아, 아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약 올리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아, 어, 제가 좋아하는 남자가 해주면 되게 좋아하겠네요.
니 녀석.
음, 맛있다. 너도 먹어봐. <laughs> 제가 가명을 해봤어요. 얘 친구. 이름은 똑같은데 성을 좀 이렇게 해줬어요. 담담해요. 담담해요? 맛있니?
가명이라고 했지?
응.
응.
음, 음.
자요.
<laughs> 야, 얘도 약 올리네.
하고
달어?
저도 이분을 닮아서 약 올리는 거 좋아해요.
너 이거 영어 읽어봐.
응?
이거 영어 읽어봐.
허니밀.
응. 근데 허니만 해놓으면 될걸. 여기 또 밀크 있는데 왜 허니 밀크라고 해놓았을까? 그냥 허니만 해놓고 여기 밀크 해놓으면은 허니 밀크 되는데. 음, 맛있다. 순식간에 시식, 시식 타임이 된 이곳. 음, 맛있지?
하도 막 <laughs> 하도 재미없겠다 보면은 먹고 싶기만 하겠지. <laughs>
<laughs> 여러분도 이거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얼마인지는 저도 잘 몰라요. 저희 오빠가 사온 거라서. 근데 우리 오빠는 더 좋은 걸 먹습니다. 제가 되게 좋은 데에 살아요. <laughs> 맛있는 거. 이건 개봉 전이에요. 오빠 몰래 훔쳐 먹고 싶어도 훔쳐 먹으면은 다음번에 아빠가 돈을 줘서 둘이 사 먹어라 이러면 오빠만 사 먹어요. 그리고 또 오빠가 제, 오빠가 저한테 갚아야 될 천 원이 있잖아요. 천 원이 있는데 그걸 또 안 갚을 것 같아서.
네, 여러분 한번 먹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정말 맛있어요. 달고 느끼하지도 않아요. 물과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고요.
조금 짜요. <laughs>
<laughs> 네, 조금은 짜라, 짜요. 근데 먹다 보면은 어금니에 끼는 거 있잖아요. <laughs> 그거 살짝 핥다 보면은 달아요. 네, 재활용할 수도 있죠. <laughs> 네, 일단은 이걸 이게 허니밀크니까 이거 먹고 나서 양치하는 거 잊지 마세요. <laughs> 이만 뿅.